자, 유형 십삼 번. 자, 이거는 그냥 응용입니다. 자, 십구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그 길이가 십이인, 이게 다 십이라는 거예요. 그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이해됐죠? 자, 이런 상황에서 추 A는 이제 B보다, 그러니까 추 A 지점보다 B가 X만큼 위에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데, 그 얘기는 뭐냐면, 자, 높이를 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자면 이거 X축이라고 하겠습니다. X축과 평행하게 이렇게 선, 선을 그으면 높이가 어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평행하게 선을 그으면 요 직사각형이 생기는데 직사각형의 요 높이가 이제 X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오부터 여기까지가 십이었고, 그러니까 결국 오부터 여기 밑에까지가 십이에요. 여기까지. 그죠? 근데 지금 여기서 선을 그어 놓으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구십 도가 되고, 여기 삼십 도니까 얘가 육십 도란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특수각에 의해서 요 각도 있죠. 요 변의 길이 있죠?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가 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맞죠? 요 자리를 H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오에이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육 루트 삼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근데 여기서 보면 결국 오에이치하고 플러스 에이치에이가 결국 십이라는 건데, 에이치에이가 지금 우리는 X라고 지금 표현해놨고, 오에이치는 육 루트 삼으로 지금 써놨기 때문에 어때요? 여기서 X라는 거는 십이 빼기 육 루트 삼이고, 형태를 보니까 육으로 묶어서 정리를 해야 돼. 육, 이십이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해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요 삼 번이 있습니다. 이백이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자, 같은 지점에서 출발해 갖고 하나는 이제 북쪽을 향해서 이제 북쪽과 이십 도 오른쪽으로, 나머지는 북쪽으로부터 이제 왼쪽으로 사십 도 각도를 이제 이동을 한 거예요. 이해됐죠? 근데 이제 각각이 어, 시속, 그러니까 한 시간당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로 이렇게 돼요. 두 시간 후니까 여기는 두, 한 시간당 오니까 두 시간이면 십이잖아. 여기는. 맞죠? 여기는 한 시간당 육이었으니까 두 시간이면 얼마예요? 어? 십이가 되겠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맞지? 시속이라는 거는 한 시간당 얼마 가는 거리를 준 거니까 두 시간이면은 어, 시속 요 거리에다가 그 두 시간을 곱하면 되니까 거리를 각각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두 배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 그럼 거리는 뭐예요? 어, 요걸 연결한 선분의 길이를 구하라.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 얘를 조금 쉽게 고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를 O라고 하고 여기 Q라고 하고 여기 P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 오큐는 십이가 되고 오피는 십이 되고 우리가 찾는 거는 얘가 되는데 요 각도가 지금 육십 도가 됩니다. 맞나요? 그럼 이거 구했던 거 앞에서 연습했어요. 어떻게? 수선의 발을 내려갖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맞죠? 자, 여기서 보면 육십 도니까 이 대 일이니까 여기 아래가 뭐예요? 일, 육이겠죠. 육. 근데 피오가 십이었기 때문에, 피오가 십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사라고 볼 수 있겠죠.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 대 일 때 루트 삼이 높이기 때문에 육 루트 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면 이걸로부터 요 x라는 점은, x라는 그 길이는 루트 해서 사의 제곱 십육 플러스 육 루트 삼의 제곱, 육 루트 삼의 제곱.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삼십육에다가 삼을 곱하니까 백팔이 되겠습니다. 백팔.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백이십사가 되겠습니다. 맞죠? 백이십사. 그럼 백이십사면은 요게 사 곱하기 사, 삼십이, 사, 일, 사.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바깥으로 이가 나가고 삼십일이 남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배 사이의 거리는 이 루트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백이십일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백이십. 요게 이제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백이십인 이 부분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어쨌든 직선 도로를 이제 자동차가 달리고 있는데 위에서부터 바라봤을 때 사십오 도로 이제 내려다보고 여기는 이제 육십 도로 내려다봤다. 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여기서 보면 십 초 후에 A에 있을 때 자동차를 내려다봤을 땐 요거고, 어? 십 초 후에 A를 내려다봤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몇 초가 되는 거야? 어, 십 초가 흘렀다는 거죠. 맞지? 그럼 이제 거리를 한번 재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육십 도니까 일단은 여기가 삼십 도라고 볼 수 있고, 맞죠? 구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로 볼 수 있습니다. 맞죠? 어, 여기는 이제 십 초예요. 십 초 시간이. 그러면 여기가 어때? 백이십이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 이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백이십 나누기 루트 삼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좀, 좀 정리를 할게요. 유리화를 해주면은 이게 삼이 위쪽으로 가게 되고 삼, 사십이니까 사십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사십 루트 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 B에 대한 길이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이 거리를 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리를. 뭐 어떻게 구하면 돼? 각도를 이용해야지. 여기 사십오 도니까 요 각도가 이제 또 몇 도가 되는 거야? 사십오 도가 되는 거야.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는 겁니다. 억각으로. 맞죠? 그럼 몇 대 몇이냐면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자, 이 거리 역시 백이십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여기로부터 알 수 있는 건 자, 에이비는 무엇이냐? 에이비는 자, 백이십에서 빼기 사십 루트 삼을 뺀 거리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시간은 몇 초예요? 아, 십 초 동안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자, 이 자동차의 속력은 어떻게 보면 돼요? 속력. 속력은 거시속이잖아요. 그치? 거시속. 여기가 속력이기 때문에 자, 시간은 십 초입니다. 거리는 뭐예요? 자, 백이십 마이너스 사십삼입니다. 이거 아니야, 그치? 그럼 속력이라는 거는 어떻게 구했죠? 속력이라는 거는 요거분의 이거니까 약분을 하면은 어떻게 되죠? 자, 속력은 십분의 백이십 마이너스 사십 루트 삼이니까 십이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되고, 단위는 일단 미터, 자, 땅 미터 이런 식으로 나오겠습니다. 미터이고 여기 초니까 이랬죠? 십사 마이너스 사 루트 삼 미터 일 초에 요만큼씩 가는 속도로 달리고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